유방암 표준치료가 확립이 되었다는데 지방 사람들은 일기에 발견되었더라도 암에 걸리면 큰 병원 가서 치료받는 것이 좋지 않은가 주변에서 많이 얘기를 합니다. 큰 차이가 없을까요? 이런 질문을 남기셨거든요. 일기라고 여기에서 이제 특정을 해줬기 때문에 이제 일기면 치료 방법이 크게 다르지 않을 걸로 보거든요. 이제 수술 잘 하고 항암 치료가 필요하지 않은 경우가 아마 대부분일 거고, 그런 똑같은 방법으로 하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큰 차이가 없다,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런 건 있습니다. 지방하고 수도권, 서울 쪽하고 차이는, 지방에는 환자 풀이 아무래도 지방에 좀 적잖아요. 그래서 어떤 의사 선생님들은 여러 가지 질환을 같이 막 치료하시는 분들도 꽤 있어요. 뭐 유방암 수술도 하시고 뭐 다른 암 수술도 하시고 이런 수술도 하시고 막 이렇게 하다 보면 아무래도 관심이 좀 분산이 될 수밖에 없고, 그거에 대한 전문 지식이 아무래도 유방암만 진료하시는 분에 비해서는 조금 부족할 수도 있기 때문에 병원을 선택하실 때 아, 이분이 좀 유방암을 전문하시는 선생님이신지 이런 것 정도는 좀 확인하시면 좋겠다.
저는 집이 지방이라서 개인적으로도 많이 고민하고 아직은 이제 백 퍼센트 정답을 내리지는 못한 상황인데요. 이제 사실 그 이유가 암은 엄청 중한 병은 맞는데 응급인 질환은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지방 분들이 뭐 케이티엑스라든지 다 타고 서울로 얼마든지 올 수 있는 상황이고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고려하시는 것 같아요. 근데 개인적으로는 어떤 의료진의 차이 이런 거는 이제 많이 크지는 않다고 생각해요. 사실 뭐 지방에도 권역 병원들이 있고 암센터가 있고, 어떻게 보면 이게 이제 일기로 딱 끝이면 좋은데 이제 향후를 좀 생각해야 될 필요도 있지 않을까. 재발할 수도 있는 일이고, 그래서 그 이유도 좀 생각할 필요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.